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아멘. 오늘은 창세기 십육 강으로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의 제목은 궁창에 광명이 있어 라고 하고 있습니다. 궁창은 우리가 공부한 궁창입니다. 거기에 이제 오늘은 하늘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궁창에 광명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난 십오 강에서는 창세기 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으로 셋째 날에 대해서 말씀을 연구해 보았습니다. 셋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땅이 십이 절 말씀대로 창조되어서 그대로 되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목하여 보고 땅에서 터쳐 나오는 것들을 보시니까 그것들은 모두 선하고 아름다웠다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즉, 이 땅운이라는 것은 하아레츠입니다. 하아레츠로 계몽을 맡은 본질로서 우리 마음의 땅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밭을, 말씀에 씨를 심은 밭을 얘기할 때 우리 마음밭을 얘기하듯이 계몽을 맡은 우리 마음밭을 얘기합니다. 십이 절에서 우리 마음에서 터치고 나와야 할 것이 무엇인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십일 절에 있는 그것이 십이 절에서 그대로 터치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서 지켜지기 때문에 지켜짐으로 터치고 나오는 것입니다. 행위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언제 지켜야 합니까? 지금 지켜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지켜야 합니다. 즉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지만 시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시간을 돌이키려고 해도 돌이킬 수 없고 미래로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고 또 유턴을 하고 싶어도 유턴을 할 수 없습니다. 그만큼 시간만큼은 누구에게나 똑같은 하루에 이십사 시간을 주셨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공평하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어떻게 지내느냐, 어떻게 말씀을 지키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믿음으로 사신 귀한 권사님이 구십사 세로 소천하셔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그분이 사시는 인생을 바라볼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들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다는 것은 믿음을 지키고 주님이 부르실 때까지 끝까지 참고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많은 권사님들이 너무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너무 힘들어서 빨리 하나님 나라 가고 싶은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지만 어떤 분은 삼 년, 어떤 분은 오 년, 어떤 분은 육 개월 많은 고통을 하면서도 하나님 나라 가기를 소망하면서 아무리 가고 싶어도 하나님이 수고했다, 이제 오너라 하실 때 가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시간은 운명처럼 우리 안에 있는데 하나님이 허락한 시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소천 예배를 하면서 그렇구나. 아무리 우리가 빨리 천국 가고 싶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즉 인생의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허락한 시간은 언제입니까? 지금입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 지금입니다. 지금 말씀을 들을 때고 지금 말씀을 깨닫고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계명 중에서 도적질하지 말라, 그런 계명이 있죠. 그 계명 중에 물론 십일조와 헌물도 있지만 하나님의 시간을 도적질하는 것도 도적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고 나의 쾌락을 위해서, 나의 욕심을 위해서 사용했다면 그것은 하나님 것을 도적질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즉 하나님의 시간을 게으르게 헛되게 사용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고, 우리는 항상 우리 마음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터쳐나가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우리의 지키는 행위를 통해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것을 터치고 나와야 하는데 먼저 말씀에 풀과 채소라고 나왔습니다. 이 풀이라는 것은 연한 풀로서 초식동물이 먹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 안에서 터치고 나와야 될 것입니다. 이 채소는 떼세 에세브라고 해서 바로 식용약초같이 신선하고 영양이 많은 채소입니다. 허브큐처럼 상큼해서 누구나 좋아하고 누구나 그리워하고 누구나 들으면 행복해지는 그런 표정과 말과 그런 행동이 바로 식용약초 같은 것입니다.
그러한 식용약초는 누구나 다 먹지만 정말로 초식동물이 먹는 것입니다. 바로 순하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물을 먹는 그런 초식동물이 먹는 것이지, 육식으로 화를 내고 혈기를 내고 그런 사람들은 식용약초 같은 것을 먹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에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에 대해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씨입니다. 우리 마음밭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야 되는데 그 씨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대답이 내 안에 있을 때 그것이 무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대답을 우선하여 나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먼저 나가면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라는 것은 바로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작은 것이지만 씨가 땅에 들어, 들어가서 썩어서 없어지는 것 같지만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내 안에 들어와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썩어지고 또 퇴비가 될 때 진정한 무기가 되는 씨가 되는 것입니다. 마즈리아 제라, 바로 씨 가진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씨 맺는다는 얘기는 이 제라가 두 개 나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심고 또 내 안에서 내가 또 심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천, 천상 내 속에 있는 호세크와 싸우는 무기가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 말씀을 듣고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할 때 바로 내 안에 있는 호세크를 하나님께서 빛으로 개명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가 되어, 나무가 되어서 각기 종류대로, 그것은 바로 내게 주신 달란트대로입니다. 내 속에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열매 맺는 나무는 에츠, 오세, 페리입니다. 에츠는 나무이고 오세는 맺다, 페리는 열매입니다. 즉 열매는 성령으로 열어가는 것을 우선하는 것으로 나무는 하나님의 말씀, 말씀으로 성장하는 것인데 바로 이 나무는 물을 먹어야 성장합니다. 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책임지는 상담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대답을 맡았다는 이 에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내 속의 무지와 방황하는 영혼을 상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적으로 무기가 되어 나갈 때 그것이 씨가 되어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열매 맺는 나무에서 보면 오세, 오세가 나옵니다. 오세라는 것은 만들다, 저, 제작하다 그런 뜻으로서 수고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열매를 맺을 때는 그만큼 수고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게 말씀을 내게 적용하고 나면 말씀을 지키는 행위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내 표정이 변하지 않고 내 말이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는 열매를 맺혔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속에 심어서 싹트고 열매 맺는 상담을 통하여 행위의 열매까지 맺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밭에 심은 씨가 오늘은 어떤 열매로 터치고 나왔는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내가 내 안에 심었던 그 씨가 근심으로 걱정으로 열매 맺지는 않았는가? 감사함으로 열매를 맺었는가? 믿음의 말을 하였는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머리의 계산으로 물질에 매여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할까? 우리는 거기에 많이 매여 있는데 그것은 주, 주님이 기뻐하는 허브키 같은 열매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내 말은 하나님이 듣고 계시지 생각하고 내 말대로 되지 이것만 기억해도 우리는 삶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즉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참고 인내하여 익히고 훈련하여 맺어감으로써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우리의 마음 땅이 되기를 십이 절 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오늘은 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고 하나님께서 밝히십니다. 바요멜 엘로힘, 하나님께서 밝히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엘로힘은 우리에게 방향을 정해주시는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시고 방향을 정해주실 때 밝혀주셨다고 하십니다. 하늘의 궁창에 이제 십이, 십삼 절에는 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십사 절부터는 하늘에 대한 개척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늘의 궁창이라는 것은 비 라키아 하샤마임입니다. 라키아는 궁창이고 샤마임은 하늘입니다. 근데 비 라키아 얘기는 라키아, 궁창 안에 그런 뜻이 있습니다. 전치사이기 때문에 궁창 안에, 궁창은 우리가 많이 공부했듯이 궁창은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확장되어 나가지는 사상을 의미합니다. 즉 내 안에서 하나님의 사상으로 이 샤마임이라는 것은 높은 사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샤마임 하면 높은 사상들, 그렇게 말할 때 쌍수가 되어서 하나님의 높은 사상은 하나님과 내가 쌍수로 나갈 수 있고 오르와 호세크로 빛과 어둠으로 쌍수가 되어 나갑니다. 즉 이 샤마임과 이 라키아를 생각해 볼 때 바로 우리가 그 하고 하가 나옵니다. 하 샤마임, 그 얘기는 그 하늘입니다. 그 하늘은 어떤 하늘일까요? 먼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할 때 그 땅, 하 수면, 그 물, 물 위에 계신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셨다고 말합니다. 또 육 절에 그 물, 이 절에 있는 그 물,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궁창이라는 걸 통해서 인식을 나누어 주십니다.
물은 마임이기 때문에 우리의 인식, 우리의 생각을 말하는데 여기서 물과 물은 마임과 라마임입니다. 마임은 우리 인식이고 라마임은 우리가 익히고 훈련해야 될 인식을 말합니다. 물 가운데 궁창은 우리 인식 안에서 발도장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도장 찍듯이 확장되어 나가는 그 인식을 궁창이라고 합니다. 이제 일 장 칠 절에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시는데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십니다. 그래서 궁창 위의 물은 알이 들어가서 알은 성장한다는 뜻이고 궁창 아래의 물 할 때 아래는 미트하트로 해서 우리 내면 깊은 곳에 내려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내면의 깊은 밑바닥, 숨겨져 있는 밑바닥까지 내려가라고 하십니다. 이제 숨겨져 있는 밑바닥까지 내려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할 때 팔 절에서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고 명하셨습니다. 바로 일 장 팔 절에 나온 그 하늘, 그것이 오늘 십사 절에 나온 하샤마임입니다. 그때 명한 그 하늘, 바로 궁창인데 내 안에서 그렇게 하나하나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오늘도 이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또 후회하고 깨닫고 회개하고 또 고생하고 애쓰면서 한 발짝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 인식의 성장, 확장되어지는 것, 그것을 높은 사상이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높은 사상으로 궁창 위에 물로 성장해가는 것은 하나님의 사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일 장 팔 절에 그 하늘, 그 하늘의 십사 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면은 광명이 있다고 합니다. 궁창 안에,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다고 합니다. 광명이라는 것은 오르를 말합니다. 오르는 우리가 알죠? 일 장 삼 절에 또 일 장 이 절에 빛, 빛입니다. 오르인데 여기서 광명은 어떤 것이냐면 메오로트입니다. 메오로트. 메오로트라는 건 오르의 복수로서, 여성 복수로서 말하자면 빛을 나는데 계속 생산해낸다는 것입니다. 빛이 생산해내는 빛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메오로트라는 얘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그 빛을 무한히 생산해내는 일, 그것이 바로 광명인데 우리가 말하는 발광체를 말합니다. 스스로 빛을 낸다는 것이죠. 발광체는 하나님이 빛이 있으래서 빛이 되었지만 하늘에 오늘 생긴 그 하늘이라는 광명은 스스로 빛을 내는 빛입니다. 이전의 빛과는 다르죠. 하나님이 빛 할 때 그 빛과 메오로트는 스스로 계속 빛을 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빛을, 그 빛이 빛을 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도 빛을 비출 수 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스스로 빛을 내는 그 발광체는 진리를 찾는 자는 일하는 목표를 가진다는 뜻이 있습니다. 일의 계몽의 목표로 빛을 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우지 않으면 계몽될 수 없는 것처럼 열심히 배워서 창조주 중심으로 우선할 때 우리는 빛을 내게 되는데 그것이 계속 생산되어지면서 목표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은 오르로서 깨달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하나라도 깨달았다면, 그것은 나의 언어가 하나라도 바뀐다면 그것이 바로 빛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 살리는 말 한마디, 그것이 내 입에서 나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보실 때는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서 어둠을 낼 것인가 빛을 낼 것인가 우리는 항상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바로 내가 말 한마디 고친 것이 빛이 된다면 우리는 얼마나 많은 빛을 많은 사람에게 전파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빛은 깨달음이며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부활의 역사를 이루셨고 또 죽으셨다 살아나셨기 때문에 부활의 증거와 소망과 삶이 빛으로 전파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의 빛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발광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에 여기에서 그렇게 낮과 밤을 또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먼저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주야가 낮과 밤입니다. 이 주라는 것은 하욤 이렇게 나옵니다. 하욤은 바로 그 낮, 바로 어느 낮이냐? 성경 말씀의 일 장 오 절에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셨다 하시는 그 빛입니다. 그래서 이 빛은 계몽의 시기인데 계몽의 시기가 존재하는가 존재하지 않는가는 내가 지킬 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았었지만 내가 그것을 지키고 실천하면 계몽의 시기가 존재되는 것이고, 아무리 들어서 깨달았어도 지키지 않고 땅에 묻어둔다, 내 마음에 그냥 숨겨두기만 한다면 그것은 계몽의 시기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야로 나눈다는 것이 나옵니다. 이 밤은 우리가 알듯이 라엘라입니다. 여기서도 하라엘라입니다. 정관사가 있어서 일 장 오 절에서 어두움을 밤이라 했듯이 이 밤은 어두움을 말합니다. 호세크를 말합니다. 이 낮은 라엘라로서 밤이고 우리에게 재난의 때를 말합니다. 무지하면 재난이 옵니다. 우리는 이 재난이 올 때 라엘라 성령으로 익히고 훈련해야 합니다. 이제 낮과 밤을 나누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징조를 주십니다. 징조. 이 징조라는 것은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들을 때 아, 해가 있으니까 해가 있으니까 날짜도 나오고 몇 년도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해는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참 다른 의미구나, 이런 이야기가 아니구나 하고 제가 많이 깨달았습니다. 이 징조라는 것은 기적을 말합니다. 그리고 어떤 빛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깨달았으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라도 고치면 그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도둑질하던 사람들이 도둑질을 안 하면 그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담배를 못 끊던 사람이 담배를 끊는다면 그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매일 울상이고 근심하던 사람이 밝게 웃는다면 그것도 바로 그 사람에게는 기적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대로 깨달을 때 기적이 일어나고 계몽한 대로 목표가 생긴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 징조는 오투로서 바로 하나 마지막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십사 장 삼 절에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하고 제자들이 물을 때 여기서 징조가 오투로 나옵니다. 바로 어떤 기적, 그런 것에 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시가 나옵니다. 사시. 사시라는 얘기는 사계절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사시 그러면은 아, 사시가 있고 주야가 나오고 날짜 몇 월 며칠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사시라는 것은 오두로서 증거하게 하는 일들을 말합니다. 증거하게 하는 일들, 창조주 중심으로 내 속의 무지를 익히고 훈련하는 일들은 바로 내가 증거하는 일들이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것이 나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시라는 것은 증거하는 내 안에서 말씀을 듣고 빛이 발광체가 나왔다면 이제는 내가 그것 때문에 말씀을 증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궁창의 사상이 내 속에서 확장되어 나가는 것처럼 우리는 사상이 맞지 않으면 싸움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싸우지 말고 그 사람보다 내가 낮게 내려가면 그 안에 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낮게 내려간 자는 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이 사람을 용납 못하고 이 사람하고 내가 부딪힐 때 내가 이기는 것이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질 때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아, 너는 겸손하구나, 너는 말씀을 지키는구나 하고 높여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법칙은 죽으면 살고 낮아지면 높아진다는 것, 항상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자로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항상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영혼의 구원의 사역은 내 속에 있는 무지가 다 죽을 때, 나의 고집과 욕심과 이기심이 다 죽을 때, 진정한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빛을 내 안에서 비추게 될 때 성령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일자하고 연한이 나옵니다. 일자라는 것은 계몽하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사시에서도 울이 나오고 일자에서도 울이 나옵니다. 울이라는 것은 슈렉과 라멕입니다. 즉 내 속에 무지, 혼돈과 공허와 <clears throat> 호세크를 익히고 훈련하라는 것입니다. 일자라는 것도 여기서 울레, 울이 나오는데 울레하고 나오는 것은 바로 계몽해야 하는데 뭘 계몽해야 되냐? 내 속에 무지를, 헛된 것을 익히고 훈련할 것을 계몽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연한이 나옵니다. 연한은 빼 샤님 나옵니다. 샤나입니다. 샤나. 연은 해 할 때 샤나가 나오는데 반복하여 변화되는 것들을 말합니다. 이제 바로 오늘의 말씀에 그 광명이 어떤 것을 이루냐? 바로 하늘의 궁창에는 광명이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하늘에 해가 있어서 낮과 밤을 나누고 사시를 나누고 일자와 해를 나눈다고 이렇게 성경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에 원어에서 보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빛이 되고 그 빛이 증거되는 것을 통해서 내가 발광체가 되고 광명이 되어질 때 진정한 낮과 밤의 계몽의 시기도 분별할 수 있고 또 오늘의 말씀처럼 배우는 기적을 나타낼 수 있고 증거하게 일을 할 수 있고 또 하나 계몽하는 일들을 익히고 훈련할 것이며 반복하여 결국은 변화될 것이다. 이런 말씀으로 내 안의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 의미는 발광체로 스스로 빛을 낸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빛이 내 안에 오면 내가 그것으로 인하여서 남에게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빛이 아닙니다. 말씀으로 찾아온 예수님, 말씀만이 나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빛이 내게 빛이 되어서 내가 언제 어디 가든지 나를 통하여서 빛이 나가고 나를 통하여서 생명이 나간다면 우리는 발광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징조와 사시와 연한이 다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기적과 증거하는 사역들로 변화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일 장 삼 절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바로 계속 계몽의 빛으로 땅이 말씀대로 십이 절 십삼 절에 싹과 열매를 내게 됩니다. 이제는 십사 절에서는 하늘에서는 발광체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높은 사상을 가진 내 안에서 하나님의 빛이 이제는 스스로 비치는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땅이 창조가 되고 이제 하늘에서 창조의 사역이 밝혀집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까지 이루어진 후에 이제 넷째 날에는 하늘의 창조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에 하나씩 하나씩 단계별로 진행하면서 궁창처럼 넓어지고 하늘처럼 높은 사상으로 발광체가 되어질 때 주님이 원하는 변화된 것, 진정한 열매를 맺은 우리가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아담이 되는 것입니다. 이 아담은 배워서 하나님을 닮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인식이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에하드가 되어 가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안에서 오늘도 지금 축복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아, 하늘이 이런 뜻이고 내가 이렇게 증거되고 계몽되어야 된다는 뜻이구나 하고 생각했다면 오늘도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높은 사상이 궁창 안에서 하나하나 발광체가 되어서 모든 징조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창조주를 높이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일, 십이, 십삼 절에서는 땅에서 터치고 나와야 할 것, 우리 마음밭에 어떤 것이 있어야 하는가를 하나님께서 증거해 주셨고 십사 절부터는 높은 사상인 땅인 궁창에서부터 어떤 역사와 기적과 변화가 일어나야 하는가를 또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빛이 아니지만 올바른 대답이신 예수님이 빛으로 내게 찾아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있다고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